제십사 경기 시작되었습니다. 자, 고개 비틀며 고개 맞대보는 두 마리 싸움소. 자, 서로 뿔 맞대봅니다. 두 마리 싸움소. 자, 쉽게 공격하지 못하는 두 마리 싸움소. 자, 기선제압이 승리를 거머쥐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조금씩 공격 주고받고 있는 두 마리 싸움소. 자, 옆쪽으로 몰고 가봅니다. 자, 목을 노려봤습니다. 들소. 자, 빠르게 빠져나온 대웅. 자, 중앙에서 벗어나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는 들소. 가운데로 들어가고 싶어하는 대웅. 자, 계속해서 밀쳐봅니다. 자, 두 마리 싸움소 공격이 잘 먹히지 않는 상황.
자, 파고들어보지만 잘 먹히지 않는 모습. 자, 두 마리 싸움소 조금 더 날카로운 공격이 필요한 상황. 자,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가보는 대웅. 자, 뿔걸이 시도해보지만 잘 먹히지 않습니다. 자, 뿔걸이 계속해서 풀려나는 들소. 자, 공격이 쉽게 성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들소의 뿔걸이. 자, 조금 더 저돌적인 공격이 필요한 상황. 이 라운드째. 자, 들소가 바깥쪽을 밀어봅니다. 어림없다는 듯 반격해보는 대웅. 강력한 뿔치기 보여줍니다. 자, 뿔걸이로 압박해봅니다. 대웅. 자, 초반에 비해 공격이 상당히 날카로워진 두 마리 싸움소. 자, 이대로 틈만 잘 노린다면 승리를 거머쥘 수도 있는 상황. 자, 상대 옆을 제대로 잡았습니다. 되받아치는 대웅. 자, 확실한 공격을 침착하게 받아냈습니다.
자, 전적이 많은 베테랑 싸움소들답게 쉽게 당하지 않습니다. 자, 들소가 밀치고 들어가 봤습니다. 자, 옆쪽을 들어가려 했지만 살짝 허공을 밀치는 느낌. 하지만 좋은 흐름 이어나갑니다. 자, 밀고 들어가는 대웅. 다시 중앙으로. 정말 치열합니다. 두 마리 싸움소. 자, 안간힘 쓰며 뿔걸이 시도해보는 두 마리 싸움소. 자, 들소가 살짝 걸었습니다. 자, 뿔치기로 살짝 밀어냈습니다. 자, 뿔걸이 시도하는 들소. 자, 뿔걸이 상태에서 그대로 밀고 갑니다. 들소. 자, 고개 꺾인 상태에서도 밀려나지 않습니다. 대웅. 계속되는 뿔걸이. 자, 오히려 목을 내준 상황. 잘 빠져나왔습니다. 자, 긴박하게 돌아가는 공수전환. 자, 다시 한번. 자, 목을 노렸으나 잘 빠져나온 들소. 자, 밀치고 들어간 대웅. 뿔걸이 시도하는 들소. 자, 정말 멋진 장면들 계속해서 만들어주고 있는 두 마리 싸움소.
자, 다시 한번 뿔걸이 들소. 자, 계속되는 뿔걸이 상대 체력을 갉아먹고 있습니다. 자, 뿔치기로 공격해봅니다. 그대로 밀치고 들어가는 들소. 정말 멋진 연계 보여줬습니다. 자, 하지만 공격은 크게 잘 들어가지 못한 상황. 삼 라운드째. 자, 십 분이 넘게 계속 공격 시도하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크게 들어간 유효타가 많지 않습니다. 자, 밀치고 들어가는 대웅. 자, 뿔걸이로 아, 반격했다가 다시 밀쳐보려는 대웅. 자, 걸고 밀어봅니다. 대웅. 자, 꺾인 채로 버티고 있는 들소. 자, 빠져나왔습니다. 들소. 자, 목을 노린 날카로운 공격. 자, 금세 중앙으로 돌아갑니다. 들소. 정말 훌륭합니다. 집중력이 아주 좋은 들소. 자, 뿔치기 들어가려다 뿔걸이로 막힌 들소. 다시 한번 잡히게 됩니다. 정말 공격을 주도하고 있는 대웅.
자, 반격을 노려봤습니다. 자, 들소의 빈틈을 노려봤습니다만 잘 들어가지 못한 모습. 자, 다시 한번 목을 노려보는 들소. 자, 화끈한 모습 보여주는 두 마리 싸움소. 자, 끊임없이 시도되는 뿔걸이 시도 계속해서 허용해주게 되면 체력적으로 아주 불리해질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밀치기 되받아치는 들소. 자, 뿔걸이 상태에서 밀고 들어가 봅니다. 들소. 자, 좋은 반격 기회 잡은 들소. 자, 어림없다는 듯 밀고 들어갑니다. 대웅. 자, 치열한 싸움. 자, 거세게 밀어봤습니다. 계속되는 밀치기 시도. 뚝심있게 밀어보는 대웅. 자, 과연 이번 라운드에선 승부를 볼 수 있을지. 사 라운드째. 자, 정말 긴 시간 동안 단 한 번도 쉬지 않고 공격을 해온 두 마리 싸움소. 자, 아직까지도 쉬지 않습니다. 자, 멋지게 목을 노렸습니다. 뒤로 살짝 빠져서 침착하게 빠져나온 대웅. 자, 들소 쉬지 않고 뿔걸이. 자, 회복할 시간을 주지 않습니다.
자, 손에 땀을 쥐게 만드는 명승부 펼치는 두 마리 싸움소. 자, 뿔걸이로 다시 한번 흐름을 막아봅니다. 자, 서로 번갈아가면서 뿔걸이. 자, 멋지게 파고들어봤습니다. 자, 두 마리 싸움소에 계속되는 뿔걸이 싸움. 이번엔 들소가 뿔걸이 걸어봤습니다. 자, 두 마리 싸움소 번갈아가면서 계속해서 서로 압박하고 있는 상황. 자, 밀치기에도 꿈쩍도 하지 않는 들소. 굉장한 버티기. 그리고 이어지는 뿔걸이. 자, 두 마리 싸움소 정말 지치지 않는 체력을 보여줍니다. 자, 대단한 승부 펼치고 있는 두 마리 싸움소. 자, 멋지게 들어가 봤습니다만 잘 먹히지 못한 모습.
자, 한 발자국씩 앞으로 나아가보는 대웅. 자, 조금씩 앞으로 나아갑니다. 자, 중앙으로 들어가는 들소. 자, 두 마리 싸움소 정말 대단한 집념 보여줍니다. 자, 벌써 오 라운드째지만 두 마리 싸움소의 쉼없는 공격. 자, 들소의 멋진 뿔걸이. 자, 두 마리 싸움소 공격 빈도가 살짝 줄어든 상태. 들소의 계속되는 뿔걸이. 자, 목을 노려서 밀쳐봅니다. 자, 빠르게 움직여봤지만 결국 틈을 찾지 못한 들소. 자, 다시 한번 밀쳐봅니다. 멋진 목치기. 자, 살짝 들치면서 밀치고 가봤습니다. 대웅. 두 마리 싸움소 굉장한 체력 보여줍니다.
자, 다시 한번 목을 노려봅니다. 자, 빠져나가는 기술이 아주 훌륭합니다. 들소. 자, 뿔걸이로 상대 움직임 막아봅니다. 자, 고개가 완전히 꺾인 대웅. 자, 대웅의 멋진 뿔걸이 후 계속해서 이어나가는 공격. 자, 밀치고 들어가 봅니다. 네! 네, 정말 마지막을 장식하는 멋진 승부 이렇게 마무리되었습니다. 자세한 결과는 양쪽 전광판을 통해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